안녕하세요. KD 아공이 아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오랜만에 좀비고입니다. 제가 오늘 좀비고에서 좀비고 4주년이 되잖아요. 4주년이 되면 보상 4개 받으면 100가스 주고, 그리고 또 6개 모으면 그거 주잖아요. 무제한 스킨 교환권. 일단 제가 그걸 일단 모았습니다. 어떤 걸 모았냐면, 여기서 여러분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걸 뽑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복고빵을 제가 원래 17개밖에 없었는데 이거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정중성 무제한 묵령. 와, 8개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액션을 고를 건데 이제 아직 0가스죠? 프로타임이 날까요? 아니면 상세나 목령이 날까요? 저는 상세랑 목령이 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걸로 하고 일단 나가서 일단 여기 나가서 공중에서 일단 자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 일단 광장에 들어가도록 하죠. 광장이 제일 많은 데가 지금 현재 1이니까 광장 1로 들어가서 광장 1에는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전 광장 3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장 3. 뭐야? 광장 3 아닌데? 여러분 어디나 있죠? 102, 103까지 들어가주는 데도 있어요. 이상해요. 오, 사람 존나게 많네요. 저기 저랑 똑같은 스킨이 있네요. 저랑 똑같은 스킨이 있네요, 지금 이게. 근데 저는 아무것도 없어서, 전 꺼져줄게요, 좀. 나도 저기 가서 같이 서 있고 싶다. 와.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때 여기서 딕스님을 만났습니다. 와, 어떻게 그런 걸 만나죠? 일단 제가 여기서 6개를 모았기 때문에 일단 축구 가도록 하죠. 축구. 축구가 어디 있을까? 아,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개 못 낀 게 있는데 요거. 저기 제가 여기 왔던 이거. 이게 너무 어려워. 아, 홍사구나. 이거 깼다. 저거는 깼으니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너
다 추억이 될까? 일어나. 일단 요거. 저 먹긴 했으니까 게임 생성. 비밀번호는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저만 혼자요. 일단 이렇게 엄청 마구마구 이렇게 써놓으면 사람들이 못 들어옵니다.
야, 냉장고 속으로 가면
아, 이거 어려운데. 어떻게 하는지 일단 알아요, 저는. 일단 이건 이렇게. 아. 아니, 이게 있죠, 여러분. 이게 렉이, 이건 렉이 엄청 많아요. 와. 짜증나. 이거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죠, 일단. 봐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는 건 제가 좀 알아주는데, 어째서 이렇게 가고 있을 때. 아, 이거 봐요. 아, 나가도록 하죠. 이거 너무 어려워요. 힘들겠어요. 아, 이거 안 깼다. 이거 가져. 이거 안 깼다. 치어리딩. 치어리딩 깼나? 응. 치어리딩? 치어리딩 아직 안 깼네요. 비밀번호는 모르겠다. 아, 이거 저도 깨보고 싶네요. 근데 이건 좀 꽤 쉽긴 쉬운데 제가 실수를 안 하면 할 수가 있는데 실수 때문에 이걸 못할 것 같아요. 아, 실수만 제발 없었으면 좋겠다. 전 남자인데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되죠? 아, 너무 동시에서 동시. 이거 살짝 빨리 하면 안 되고 살짝 늦게도 안 되네요.
꼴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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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꼴찌냐고 세진.
아. 아.
근데 전 남자들 이런 걸 왜 하고 있어요? 이런 걸 왜 하고 있어야 돼요?
아우, 니네 꼴. 야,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이건 여기에도 재미있네요. 전 bomber가 재밌는데.
빨리. 여기서 이렇게.
Bomber 여기 있다.
해.
왜, 왜.
여기 이렇게 맞춰도 되는.
bomber를 해주세요. 실험 bomber.
꼬리.
Bomber?
빨리 해. 엄살 부리지 말고 해. 야, 빨리 해.
제 본계가 있고 원래 37이에요. 근데 해킹을 당했어요, 제가. 근데 여러분들 해킹 당하셨습니까? 화이트 롱패딩 신가이다. 화이트 롱패딩 가이.
야, 세진 너도 나와서
드라마, 아, 망했다. 아, 여러분 저 망했어요. 미뛰겠네, 미뛰겠네, 미띠.
던져도 돼.
아들!
너가 걸려도 돼.
아. 아.
뭘 못하는데?
1대1 할까요? 1대1 있죠. 저랑 커플 들어왔네요.
아니,
응! 야, 그 타면 안 돼!
안 돼, 타면 내 부러져. 다 부러져. 야, 그거 타면 안 돼. 아, 이렇게 던지지 마.
일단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해도 되니까 제가 이런 사람들이랑 일단 하니까.
다시, 다시, 다시. 왜 노란띠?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오야! 풀렸어, 풀렸어. 오케이.
아, 시켰어, 빨리 가져와. 내 거. 야, 빨리. 한번 매. 네?
아, 망했다.
어떻게 매는 줄 알아?
저는 왜 계속 이거 했나일까요?
야, 네 거 아니잖아.
아, 사무엘이 계속 나한테 놀리고 있네. 왼성이.
얘 원래 매일까 물어. 까불이야? 깨풀이가 나왔다. 시가. 절대 나온다.
아!
그럼 이게 나온다. 야, 이걸로 가려서.
와, 이렇게 15레벨이나 차이가 나는데.
야, 여기는 술래 못하지. 이거 이렇게 해서 하는 거.
눈에 가려서 하는 거, 눈에 가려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못하지.
어떻게 15레벨한테 지냐, 저희가.
아니, 네가 술래.
안경, 아니 안경은 벗고 할 수는 있잖아.
응. 할 수 있어 이렇게?
나
파란띠 갖고 올까?
파란빛?
어!
가져오지 마. 그럼 태권도 놀이 할래?
아니?
야, 그럼 하자. 이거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셋째 할래?
아니,
세나 신대 할래? 어, 할래?
나 안 해. 나 안 해.
내가 해야지. 응, 세나 해.
공투 좀비다.
아이, 무새끼야.
자,
여기 이거 뻥.
전 나갈게요. 아, 이렇게 재밌는.
야, 이거 안 보이면 말해. 나 빼.
그리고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게요?
괜찮아, 뭘 되니?
오늘은 장애인 날이에요. 원래보다 사람들을 더 돕는 날. 근데 왜 4월 20일이 꼭 장애인 날인 줄 알아요? 장애인들이 밖에를 봄이니까 따뜻해서 더 빨리 많이 외출한 것 같아서 장애인 날을 20일에 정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좀비고 광장에 들어가서 이 4주년 스킨 그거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